삼 개월 내내 식당에서 제육볶음만 시켜먹는 남편이 너무 어이없어요. 집 근처에 백반집이 새로 생겼길래 주말에 남편이랑 먹으러 갔어요. 저는 김치찌개 시키고 남편은 제육볶음 시켜 먹었는데 깔끔하고 맛있어서 자주 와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남편은 제육볶음을 한 입 먹어보더니 갑자기 밥을 미친 듯이 퍼먹기 시작하더라고요. 평소에 입이 짧아서 밥 한 공기도 간신히 먹는데 그날은 추가로 한 공기 더 시켜서 양념까지 싹싹 긁어먹는 거예요. 제가 그렇게 맛있냐고 물어봐도 들리지도 않는지 대답도 안 하고 집중해서 먹는데 진짜 너무 놀랐네요. 다 먹고 집에 오는 길에 제가 그렇게 맛있었어? 제육볶음 많이 해줬는데 당신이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건 처음 봤네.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편은
어, 내가 오늘 배가 고팠나 봐. 근데 자기도 맛있었지?
이러는데 제 눈치 보는 게 좀 귀엽더라고요. 제가 요리를 못하는 편은 아니지만 남편이 잘 먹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아서 그냥 장난치면서 넘어갔어요. 근데 문제는 그 이후로 남편이 퇴근하고 매일 그 식당에 가서 제육볶음을 먹고 온다는 겁니다. 처음에는 저녁 안 해도 된다는 생각에 마냥 좋았는데 한 달이 지나도 매일 그 식당에서 제육볶음을 먹고 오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. 그러다 말겠지 생각했는데 삼 개월 넘게 매일 그 식당에 가는 걸 보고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. 혹시 식당 주인이랑 바람피나 하는 생각에 남편을 붙잡고 진지하게 물어봤더니 남편은
사실 우리 엄마가 해준 제육볶음 맛이라서 그랬어. 우리 엄마 나 군대에 있을 때 돌아가셨거든. 나 휴가 나올 때마다 엄마가 해준 제육볶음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 맛이랑 똑같아서 나도 모르게 계속 찾게 되더라.
이러면서 우는데 괜히 미안하고 너무 안쓰럽더라고요. 그래서 남편 몰래 식당에 찾아가서 제육볶음 만드는 방법 좀 알려달라고 부탁드렸어요. 사장님은 별거 없다고 안 알려주셨는데 남편 얘기를 했더니 바로 알아보시고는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. 알고 보니 들깨가루를 넣어서 맛이 좀 다른 거였길래 바로 집에 와서 따라 만들어보고 남편에게 제육볶음 해놨으니까 집에 와서 밥 먹으라고 했어요. 남편은 바로 집에 와서 제가 한 제육볶음을 먹어보더니
어떻게 했어? 우리 엄마가 만든 거랑 똑같아.
이러면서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엉엉 울어버리는데 저도 같이 눈물이 났네요. 조만간 식당에 가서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무슨 선물을 들고 가는 게 좋을까요?